2025년에는 에너지, 바이오, IT 섹터가 주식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환경 변화, 의료기술 혁신, 그리고 디지털 전환 가속화가 각 산업의 성장을 이끄는 핵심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각 섹터별 투자 포인트와 전략을 상세히 분석합니다. 1. 에너지 섹터 친환경과 전통 에너지의 공존. 2025년 에너지 섹터는 친환경 에너지와 전통 에너지 기업 모두에서 투자 기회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1. 친환경 에너지의 부상. 재생 가능 에너지 태양광, 풍력, 수소 에너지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주요 종목 넥스테라 에너지 NE, 퍼스트 솔라 FSLR, 블룸에너지 B. 전기차 충전 인프라. 전기차 시장이 성장하면서 충전소 관련 기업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주요 종목 차지포인트 CHPT, 테슬라 TSLA 충전소 부문. 2. 전통 에너지의 회복. 원유 및 천연가스 기업. 원유 가격이 안정되면서 주요 에너지 기업들의 실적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주요 종목 엑손모빌 XOM, 셰브론 CVX. LNG 액화천연가스 에너지 수요가 급증하는 아시아 지역에서 LNG 수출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주요 종목 세니어 에너지 LNG. 3. 에너지 섹터 투자 전략. 포트폴리오 분산. 친환경 에너지와 전통 에너지 기업의 분산 투자의 변동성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책 변화 주목. 각국 정부의 에너지 정책과 탄소세 도입 여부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세요. 바이오 섹터 의료 혁신과 신약 개발. 2025년 바이오 섹터는 혁신적인 신약 개발과 고령화로 인한 헬스케어 수요 증가로 큰 성장 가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1. 신약 개발의 가속화. AI를 활용한 신약 개발. AI 기술이 신약 개발 기간을 단축시키며 관련 기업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주요 종목 모더나 mRNA, 리제네론 제약 아리젠, 바이오엔텍 BNTX. 면역치료제 암, 자가면역질환 치료를 위한 면역항암제가 강력한 성장 동력을 제공합니다. 주요 종목 암젠 AMGN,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퀴브 BMY. 의료기기와 디지털 헬스케어. 의료기기 수술용 로봇, 웨어러블 디바이스 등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주요 종목 인튜이티브 서지컬 ISRG, 메드트로닉 MDT. 디지털 헬스케어 원격 의료 및 헬스케어 데이터 분석 기업들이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요 종목 텔라닥 헬스티디OC. 3바이오 섹터 투자 전략. 장기 투자. 신약 개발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장기적인 투자 관점이 필요합니다. ETF 활용. 개별 기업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바이오 ETF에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iShares 바이오테크놀로지 ETF IBB, ARKGNOMIC 레볼루션 ETF ARKG. 3. IT 섹터 디지털 전환과 AI 혁명. IT 섹터는 디지털 전환과 AI 혁명에 힘입어 2025년에도 성장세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1. 인공지능 AI와 빅데이터. AI 기반 기술 챗GPT와 같은 생성형 AI 기술과 이를 지원하는 하드웨어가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주요 종목 엔비디아 NVDA AMD, 구글 GOOGL. 빅데이터와 클라우드 컴퓨팅 기업의 데이터 활용이 증가하면서 클라우드와 데이터 분석 서비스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주요 종목 마이크로소프트 MSFT, 아마존 AMZN. 2. 반도체 산업.
AI와 5G용 반도체 고성능 칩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서 반도체 기업들이 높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종목 삼성전자, TSMC, 인텔 INTC. 자동차 반도체 전기차와 자율주행차의 보급 확대가 자동차 반도체 시장의 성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주요 종목 NXP 반도체 NXPI, 인피니언 INFN. 3. IT 섹터 투자 전략. 성장주 중심 투자. IT 섹터는 고성장 기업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테마 ETF 활용. IT 관련 테마 ETF를 활용해 분산 투자하세요. 예, 인베스코 QQQ 트러스트 QQQ, 테크놀로지 설렉트 섹터 SPDR 펀드 XLK. 결론. 2025년 주식시장에서 에너지, 바이오, IT 섹터는 각기 다른 성장 동력을 기반으로 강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에너지 섹터는 친환경과 전통 에너지가 공존하며 바이오 섹터는 신약 개발과 헬스케어 혁신으로, IT 섹터는 디지털 전환과 AI 혁명으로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투자자는 각 섹터의 특징과 리스크를 이해하고 포트폴리오를 분산하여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